떠나는 것이니 태울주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노라. 참된 말은 상제인 나도 어쩔 수 없나니 거짓으로 말을 꾸며대면 부서질 때에는 여지가 없나니 상제의 뜻에 없는 것을 제 멋대로 행동하고 남범난도하는 자는 나를 볼 낯이 없으리라. 지금은 신명시대이니 삼가 힘써 닦고 죄를 짓지 말라. 새 기운이 돌아 닥칠 때 신명들이 불칼을 들고 죄 지은 것을 밝히려 할 때 죄 지은 자는 정신을 잃으리라. 죄를 짓고 참회하지 않으면 상제인 나는 관여하지 않노라. 참된 자는 큰 열매를 맺어 그 수가 길이 창성할 것이요 거짓된 자는 말라 떨어져 길이 멸망할지니라. 남범난도하는 사람이 날 볼낯이 무엇이며 남을 속인 그 죄악 자손까지 멸망할 것이노라. 상제의 뜻을 담아놓은 종단에 종맥과 종통이 살아 숨쉴 때 종단의 정통성을 만천하에 천명할 수 있고 종맥 종통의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노라. 상제의 넓은 사랑에 반하여 종언을 범한 죄, 종권을 찬탈한 죄, 진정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참회하지 않으면 상제의 기운을 제대로 받을 수 없노라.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천음 대덕 대혜 대력의 조화주인 상제의 사랑은 이미 광음파로 우주 공간에 펼치고 있으나 나의 모든 것을 형상화한 인간의 우매함이 온 천지에 진동함에 이를 안타까이 여겨 상제의 사랑을 하달하노라. 후천 성경이 이미 내려와 있으니 마음 닦기에 집중해야 하느니라. 후천을 기다리는 마음이 지극하면 마음 닦기가 신실해지고 후천을 기다리는 마음이 시들하면 마음 닦기가 소홀해지노라.
상제의 뜻을 펼치고 있는 도인들은 도통이 찰나에 열리노라. 판밖에 심어놓은 도통 종자가 상제의 뜻을 이미 펼치고 있으며 곧 천하를 덮으리라. 상제의 뜻을 펼치기 위해 펼쳐지는 세상 만사에는 선통이 있는 법이니라. 일이란 선통이 있고 난 후에 반드시 성사 처리하고 필류사결하는 법이니 도인들은 그리 알라. 상제가 펼치고 있는 천지의 일은 때가 아니면 사람이 감히 알 수 없느니라. 고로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내일을 미리 알고자 하면 하늘이 그를 벌하노라. 천하대세는.